자, y는 x의 제곱에 대한 y는 가우스 x의 제곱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텐데 처음부터 바로 가우스를 그리기는 힘드니까 일단 첫 번째는 y는 x의 제곱이라는 포물선을 그려. Y는 x제곱 포물선을 그리면 포물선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다는 뜻이야. 조금 보기 편하게 큼직하게 그릴게. 그리면 이런 식으로 포물선이 일단 나올 거야. 포물선 나오는데 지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니까 요 끝점, 끝부분은 2,4로 잡을게. X가 2일 때 y가 4일 테니까. 일단 y 기준으로 정수가 되는 함수값, 정수가 되는 함수값을 생각해. 얘가 누가 있나? 그럼 이제 현재 y는 4가 보이니까 y는 4, 요만큼이 요 부분이 y는 4야. 다시 예쁘게 그릴게. 얘가 지금 이만큼이 y는 4가 될 거고 중간에 y는 2, 또 그 다음에 y는 3, y는 1 이런 애가 있다고 치자. 지금 y값 눈금들이 누구냐면 얘는 y가 1, 얘는 y가 2, 얘는 y가 3, y는 4라고 쳐. 그 다음에 이제 함수값을 읽어서 지금 내가 찍는 요점은 함수값이 0. 얼마 얼마야. 0. 얼마에 말한 것은 가우스를 할 때 0. 얼마 얼마에 대한 가우스는 0이 될 테니까 지금 그릴 거는 뭐냐면 y는 x의 제곱에 대해서 가우스를 그릴 건데 함수값이 0. 얼마일 때는 0이 될 테니까 지금 내가 찍는 요들은 얘들은 전부 다 0. 얼마 얼마잖아. 그 기준이 여기까지야. 그럼 여기까지는 0. 얼마 얼마니까 가우스를 하면 0이 될 테니까 이렇게 0을 그려줘. 얘가 지금 0 되는 애들이야. 그 다음에 y값이 요 부분. 지금 내가 찍는 요 점은 1. 얼마 얼마야. 그러면 1. 얼마 얼마에 대해서 가우스 처리를 하면 얘가 1이 되겠지. 근데 1 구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1은 이렇게 1을 해줘. 이만큼이 1이야. 얘는 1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요 부분, 지금 내가 찍는 요 점은 함수값이 2. 얼마 얼마니까 2. 얼마 얼마에 대한 가우스 값은 2가 되잖아. 그럼 얘가 이게 교점, 3 되는 교점까지는 y 값이 2. 얼마니까 가우스 값은 3이 2가 되겠지. 이만큼은 2가 된다는 뜻이야. 마찬가지로 끝부분에 가서 요 부분은 함수값이 3. 얼마 얼마야. 그러면 3. 얼마에 대한 가우스 값은 3이 될 테니까 그쪽에 대한 요 부분에 대한 거는 y 값이 3이 되겠지. 가우스가 3, 이는 3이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정수 부분을 보면 함수값이 1이면 1에 대한 가우스 값은 1이 나오니까 1쪽은 여기다가 색칠을 해줘. 1일 때 가우스 값은 1이니까 아래쪽은 구멍 뻥 뚫어주자고. y값이 1일 때는 1 되니까 마찬가지로 2일 때는 2일 때 가우스 값은 2니까 여기다 색칠을 하고 아래쪽은 구멍을 뚫어주고 이렇게.
얘는 구멍을 뚫어서 비어있다는 거 보여주고, 3도 마찬가지로 함수값이 3일 때는 색칠을 하고 3 그 아래쪽 부분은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표시해주라는 뜻이야. 4일 때 마찬가지로 함수값이 4일 때는 가우스가 4니까 이렇게 4를 색칠을 해줘. 이렇게 하면 지금 0에서 x값이 2까지, 2일 때까지 가우스를 그렸어. 마찬가지로 왼쪽도 그려줘. 똑같이. 왼쪽 똑같이 그러면 이렇게 지금 y값이 만나는 점에서 살짝 살짝 점선 처리를 해줘. 어느 부분인지 알 수 있게 이렇게 점선 처리를 해주고 나서 y값을 읽어서 y값이 0이면 0을 그리고 끝쪽에 구멍 뚫고 y값, 가우스 값이 1 되는 애들은 이렇게 1을 그려주고 1, 그리고 왼쪽에 색칠하고 오른쪽에 색칠하고 왼쪽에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2점 얼마일 때는 가우스가 2 되니까 이렇게 하고 색칠하고 구멍 뚫고, 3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잘 따라오고 있니? 4일 때는 이렇게 하면 이 상태에서 포물선 그래프를 지우는 거야. 포물선은 지우고 지금 색깔로 뭐 빨간색, 노란색 이런 애들만 남기면 얘가 y는 x의 제곱에 대한 가우스 그래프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려줄 수 있다는 뜻이야. 얘들이 전부 다 함수 x제곱에 대한 가우스를 그린 거야. 그래서 처음부터 한꺼번에 그리기 힘드니까 원래 포물선을 그린 다음에 y값을 읽어서 적당히 정수 그 함수값을 읽어서 가우스 처리를 해주라는 뜻이야. 이렇게 해서 뭐 y는 x제곱뿐만 아니고 어떤 함수가 주어지더라도 잘 가우스 함수 그래프를 그려봐봐.